렌터카 업체 대표에게 거금을 주고 차량을 빌렸지만 어느 날 갑자기 주차해둔 자동차가 감쪽같이 사라지는 등 황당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전북 일대에서만 해당 사건의 고소 및 신고 건수가 총 53건으로 확인됐는데요. 차량 할부금과 수익금까지 주겠다는 말에 혹해 차량 구입 목적에 명의를 빌려준 사람이 있는가 하면 112에 렌트한 차량이 사라졌다는 신고가 빗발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주장을 종합해보면 사건의 피해 규모는 약 100억 원에 달했는데요. 렌터카 업체를 운영하는 30대 남성 A씨가 지난 2019년 여름부터 최근까지 2년이 넘도록 사기 행각을 벌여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남성에게 현재 접수된 고소장만 총 47건인데요. A씨는 명의를 빌려주면 차량을 구매해 대신 차량 할부금도 내고 수익금도 지급하겠다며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이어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아내 명의의 사업자 등록증을 보여주고 일정 기간 동안 차량 할부금과 수익금을 지급하는 등의 치밀한 계획을 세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중고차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 한 남성은 이제는 전북 일대를 넘어 수도권, 제주도 등 전국으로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며 35세 남성 김모 씨에 대한 제보를 부탁드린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피해 차량은 총 300여 대 이상, 피해자는 약 300여 명 정도로 추정한다면서 차량을 14대나 뽑은 피해자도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잠적한 렌터카 업체 대표 A씨의 사기 행각은 수준급이었습니다. A씨는 피해자들에게 빌린 명의로 캐피탈을 통해 제네시스, 벤츠, 아우디 등 고급 차량들을 장기 렌트했고 이를 다시 다른 사람들에게 보증금을 받고 차량을 렌트해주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A씨가 돌연 잠적하자 캐피탈에 지급되어야 할 렌트 비용 지급이 중단됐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명의를 빌려준 이들에게 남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캐피탈이 차량을 강제로 회수하거나 맡겨놓은 보증금이 하루아침에 증발할 위기에 놓인 건데요. 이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보증금의 절반만 받고 차량을 건네주거나 보증금을 포기하고 명의를 빌려준 또 다른 피해자들에게 차량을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지금 경찰과 피해자 그리고 방송국까지 인력을 동원해 자취를 감춘 A씨를 추적 중인데요. 하루빨리 모습을 드러내서 차량 압류와 신용불량으로 고통받는 피해자들에게 깊이 사죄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